구독 눌러주세요. 아니 이게 제가 진짜 내가 웬만하면 그 댓글 다는 거 가지고 웬만하면 언급 안 하거든요? 아 이게 좀 심해. 보여드릴게요. 아니 근데 그 셀라님 아시죠? 저랑 얼마 전에 듀오했던 그 일본 구독자분. 근데 <laughs> 아, 셀라님이 오늘 디엠이 왔어요. 확실히 루인이가 파급력이 있는 유튜버긴 한가 보다라고 느낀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셀라씨가 홍콩 서버를 돌리는데 한국 사람들 만나면 그렇게 친추를 보내고 긴 말을 보낸대요. 막 뭐 그 셀라님 만나요, 뭐 듀오 해주세요, 막 이런 이런 말을 막 한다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냥 그러면 친구 요청하는 거 그거 차단하고 친추 받아줄 때만 잠깐 풀었다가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대. 셀라님도 약간 해탈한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좀 안타까웠는데 오늘 유튜브 영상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이거거든요. 아 이게 보면 그냥 어지러움. 아니 거의 약간 스토커 수준이잖아. 아니 이게 그냥 가볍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이게 좀 심해. <laughs> 아니 너무 심해. 다른 게임 유튜버분들은 이런 걸 느끼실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발로란트 유튜브 하면서 이런 걸 진짜 너무 많이 느꼈거든? 여자의 눈 돌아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아니 그 <laughs> 제가 이해는 합니다. 남자로 태어나서 여성을 보면 어떤 그런 설레는 감정이라던가 생물학적인 감정을 느끼는 거? 남자라면 뭐 그래 그럴 수 있어요. 이해해. 근데 그게 그 보통 정상인들은 그런 거 티를 안 내요. 정상인과 여미새의 이 차이점이 뭐냐면 정상인들은 티도 안 내고요. 그리고 그렇게 여자에 미쳐있지 않아. 그냥 그 머리 깨져도 여자 이런 거 없단 말이야, 정상인들은. 근데 이 여미새들은 여자 목소리만 들렸다 하면 그냥 미쳐 날뛰어요. 제발 그러지 좀 말았으면 좋겠어. 그런 분들이 뭐 어떻게 생기셨고 성격이 어떻고 뭐 그런 건 잘 모르지만, 아니 여러분들이 이런 것만 티내지 않고 컨트롤만 잘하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정상적인 교제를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냥 여자 목소리만 들렸다 하면은 그냥 씨, 어, 나 그냥 이거 더 얘기하면은 표현이 과격해질 것 같아서 말을 못 하겠는데, 그러니까 아무튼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. 아, 이런 거 셀라님한테 너무 민폐예요. 이러면 내가 미안해져, 님들 진짜. 아, 물론 이제 제 방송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일반적인 제 평범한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, 저 좋아해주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절대 안 그러시겠지만 당연히 알지만 이 몇몇 분들이 그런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 과몰입이 문제야 항상. <laughs> 저는 제 구독자분들 다 사랑하고 제 시청자분들 다 사랑하지만 이런 거는 저랑 같이 게임한 사람한테도 민폐고 저한테도 민폐예요. 이걸 아마 제가 유튜브에 올릴 것 같은데 이 댓글 쓰신 분, 제가 밝히진 않겠습니다만 이 댓글 쓰신 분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마음은 알겠어요. 너무 좋아. 셀라님이 듀오를 해준대. 너무 좋아.
알겠어. 그 마음 백 번 이해해요. 알겠는데 그걸 이렇게까지 표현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. 이렇게 표현을 하면 본인은 그런 의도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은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자제를 해주시고, 혹시나 그런 의도셨다면 그것 또한 자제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너무 민폐예요 진짜. 이러면 내가 이제 셀라님하고 듀오를 어떻게 해. 나 이러면 셀라님하고 듀오 못해. 게임 못해. 너무 미안해서. 물론 셀라님이 이 댓글을 보셨을지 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봤다면 난 진짜 내가 석고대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니까. 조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 슬기로운 유튜브 생활을 하도록 해요. <laughs>
And how careless we could be.